네, 안녕하세요. 라미랑 놀자의 라미예요. 어, 지금 다 꿈나라로 가 있는 상태예요. 엄마도 꿈나라, 아빠도 꿈나라. 지금 다 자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제가 지금 몰래카메라 아빠한테 선물 주려고 이제 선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이렇게 피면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여기 효도 쿠폰도 만들었고요. 여기에는 여긴 편지가 들어있는데 편지 내용은 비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시 착착착 접어서 제가 아빠를 불러올게요. 제가 아빠를 불러요. 아빠가 안 와요. 아, 진짜 너무 조마조마해. 심장이 쿵쾅쿵쾅거려요. 아빠가 갑자기 확 들어오는데 들킬까봐 무섭습니다.
드디어 올 건가 봐요. 아빠! 아빠, 아빠! 짜잔! 이게 뭐야, 이게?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빠 선물?
따뜻한 모음집?
따뜻한 말. 아빠 여기 앉아서, 앉아서 보지 말고.
따뜻한 말 앉아. 그럼 어떻게 봐?
앉아서 보지 말고.
어, 어떻게 해?
아, 아빠 앉아서 볼 거예요?
어떻게 볼까?
어, 서서 봐요.
알았어.
잠깐.
따뜻한 말 모음집.
응, 응.
사랑해요. 대박.
좀 여기 와서. 응, 응.
어, 에이, 이거 만들었던 거야?
어.
대박. 이거 뭐야 이거? 따뜻한 말 모음집. 엄마 아빠 사랑해요. 효도 쿠폰. 오케이, 효도해야지. 엄마 아빠 감사해요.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꽃보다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엄마 아빠. 오, 꽃그림 그렸네.
음.
음, 엄마 아빠에게 더 큰 행복을 주고 싶어요.
응.
음, 엄빠는, 엄마 아빠는 행복을 주는 천사.
응. 여기 너무 그 깊, 힘들어가지고. 응.
어, 줬어.
응.
늘 마음으로 지우리 편지 답장을 써줘서 고마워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아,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엄마도, 엄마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빠.
어?
어, 엄마한테 좀 이따 보여주고 여기 이거 상자에 열리는 거예요.
응. 어, 열리는 거였어?
봐봐.
에이, 이 뭐지?
이거 편지 들어있어요.
오, 오, 이것도, 이것도 딱 이렇게 했네.
어, 이거 열리면은 뚜껑 닫기 힘드니까.
음.
응.
아, 이거 만들었구나.
어, 어, 그래가지고 아빠 원조님이 몰래카메라 하려고 그런 거잖아.
대박. 에이, 아빠! 그런데 일하느라 힘들었죠. 그런데 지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모습을 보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지우리가 이 편지로 보답하고 행복을 교환할 수 있다는 걸, 아, 알려주고 싶었어. 지우리가 주는 행복 많이 먹고, 많이 먹고, 행복한 하루 보내요. 오늘도 굿바이 하고, 내일은 헤어질 테니까 푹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아.
음, 바이, 고맙대.
사랑해요. 네, 아빠.
아, 글씨 진짜 너무 잘 썼는데.
아빠, 그리고, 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응?
뚜껑 잠깐 얘 내려놓고.
아니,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하고. 잠깐만, 이거
응, 아빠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마음에 들어. 이거 쿠, 쿠폰이 있는 거 아니야?
또 그리고 쿠폰도 한번 봐봐요.
봐야지, 당연히. 보자.
어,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힘든 일 같은 건 안 써요. 또 간단한 것만 써있어요.
아, 당연하지. 어, 괜찮죠. 오케이, 뽀뽀해 주세요. 뽀뽀해 주세요. 뽀뽀, 뽀.
응. 응, 뽀뽀해 주신 쿠폰 나왔어요?
오케이. 여섯 시 반 전에 잠들기 쿠폰. 오케이, 좋아. 깨워, 오케이, 내가 지금 깨워주기.
응.
안아주기, 안아주세요.
아,
예, 행복하다.
아, 선물 어, 일단 가져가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지금 정리 좀 해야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고마워요.
응.
어, 고마워요.
아, 아빠가 생각보다 진짜 너무 좋아해요. 진짜 다행이에요. 자, 그럼 오늘은 자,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